춤으로 세계 속으로!
이 복장은 뭐죠?
어? 뭐야, 뭔가 다 빨간색으로 맞췄네요?
너도?
나도?
넌 뭐야?
아! 우리는 아두무! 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저희도 당황했습니다. 네, 저희 오늘은 케냐로 떠나보려고 합니다. 케냐의 전통춤을 배워볼 건데 혹시 케냐 하면 떠오르는 거 네모쌤 뭐 있나요?
아, 우리 복장 보시면 아시겠죠? 우리 사리사욕 채우려고 하는 거 아니고 마사이족을 코스프레한 겁니다. 마사이족 알아요? 아주 긴 거리를 걸을 수 있는 민족이에요. 유목민족이죠. 마사이 워킹. 마사이 워킹 한때 유행했었죠?
오. 그럼 뭐 행운쌤은 뭐 있나요? 럭키쌤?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키가 큰 평균 신장이 177에 달하는.
아, 별로 안 큰데?
그러네. 177이면 뭐.
그러니까 저보다 한 3cm 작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크다고 알려진. 아마 이 춤이 뭔가 이렇게 점프랑 관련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77.
여자도 큰가 보다.
아, 여자 포함해서?
여자까지 포함해서.
여자 포함해 177이요?
체장이 엄청 크다.
우와. 좀 키 좀 크게 자라고 싶네요. 다린쌤 또 아시는 거 있나요?
사자랑 단판 뜨는 그 마사이족
단판에 뜬다고 사자랑?
아, 사자랑 정말 이렇게 1대1로 가가지고
1대1로 1대1로 너 사자 나 마사이 하면서. <laughs> 그렇죠.
깡이 중요하구나, 깡.
용맹하네.
전혀 믿음직스럽지 않지만, 네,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네, 지금 맞게 놓치고. 이 아두무라는 춤은, 케냐에서 전쟁이나 전투에 나가기 전에 또는 사람들이 왔을 때 환영 인사로 추는 춤이라고 해요. 아주 단순한 춤인데 그래도 조금 더 우리 공부를 하고 올게요. 케냐에 대해서, 아두무에 대해서 보러
가시죠!
케냐는 아프리카 대륙의 동쪽에 위치한 나라로 수도는 나이로비입니다. 아프리카 금융의 중심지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케냐라고 하면 동물들이 뛰노는 초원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수도 나이로비의 모습은 서울처럼 매우 번화하답니다. 케냐 사람들은 오래 달리기를 잘하기로 유명합니다. 많은 올림픽 마라톤 메달리스트가 케냐 출신입니다. 케냐 사람들의 조상인 마사이족은 키가 매우 크고 사냥감을 찾기 위해 먼 거리를 걷고 사자와도 용맹하게 싸웠다고 합니다. 마사이족은 사냥에 나가기 전 높이 점프하는 춤인 아두무를 추며 힘을 냈습니다. 높이 높이 점프하는 전사가 부족의 가장 매력적인 남자였다고 합니다.
이야, 키가 큰 이유가 있었다.
오, 이런 유래가.
점프를 저렇게 잘하네. 야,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과 케냐의 아두무 춤을 배워볼 건데 사실은 되게 단순해요.
네.
점프만 하면 돼요. 하지만 점프로 하면 재미없으니까 여기에 살짝 저희들끼리 약간 규칙을 넣어봤어요. 네, 소스를 쳐서 규칙을 넣어봤으니까 이렇게 안 한다는 거 알아두세요. 그냥 저희들끼리 재밌게 한 거니까 친구들 운동도 하면서 아, 이런 거구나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상당히 활동량이 많습니다.
힘들어, 힘들어.
네.
각오하세요.
그리고 점프니까는 아래층 또는 학교에서 할 때는 상관없죠. 층간소음에 신경 쓰도록 할게요. 자, 실제 케냐의 아두무 춤은 한 명씩 앞으로 나갑니다. 한 명씩 나가서 그렇죠.
오, 댄스 배틀!
그런 것처럼 기세를 보여줍니다. 자, 지팡이를 짚고 있던 지팡이를 저는 이렇게 들고 세우겠습니다. 그리고 점프를 할 건데 발 뒤꿈치를 들고 앞꿈치로 점프해야겠죠. 자, 해볼게요. 최대한 높게 시작.
별로 안 높은데요?
<laughs> 뒤에 잘 보고 있죠? 네, 혹시 힘들어서 그런 거 아니죠, 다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자, 원래 진짜 이 춤은 혼자서 추더라고요. 엄청 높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근데 여기서 하나 더. 가장 최고에 올랐을 때 뭔가 물건이 있다 생각하고 그것을 고개로 친다 생각하세요. 최고점에 올랐을 때 물건을 얼굴로 친다 생각하면서 턱을 좀 내밀어주세요. 잘 볼게요.
안 채워, 안 채워.
자, 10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만 보지 마시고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환영이 안 돼. 더 열심히 하라고.
일곱, 여덟. 자, 턱 내밀면서 아홉. 자, 이렇게 힘든 춤입니다.
좋습니다. 아주 잘하시죠? 사장님 나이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해야 돼요? 지팡이를 짚고 건들건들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응원해줘야죠.
그리고 입으로 소리를 내야 됩니다. 어떻게? 허으아, 헤이야, 허이야, 허으아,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그럴 때 다음 순서가 되면 나가는 거예요.
이겨!
헤이야, 헤이야,
이겨! 이러면 외쳐줍니다. 이 이름을. 그 사람이 기를 주는 거예요, 기.
요 정도 한 발자국 정도 나와서 이제 자기가 얼마나 높이 뛰는지 부족해 좋아하는 여자애들이 날 보고 있어. 어떻게 해야 돼요? 또 점프를 해야 되겠죠. 왼쪽으로 좌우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허야 허야 안 해요?
저 하고 있었어요.
<laughs> 허야 허야 해요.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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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이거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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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전혀 용맹스럽지 않은데요.
좌우로, 좌우로
헤이야, 헤이야,
오, 전혀 용맹스럽지 않죠.
뛰어주겠습니다.
헤이야,
어휴.
아.
이렇게 뛰란 말이야.
네, 방금 좌우로 뛴 거죠, 좌우로.
좌우로 뛰었습니다. 좌우로.
다음! 신혜운! 럭키세!
헤이야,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이번엔 앞뒤로 뛰겠어.
앞뒤로.
내가 얼마나 높이 뛰는지 보시지.
럭키세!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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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럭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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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헤이야,
허이야.
럭키세!
헤이야,
허이야.
굉장히 지치군요.
허이.
벌써 다 한 거 아니죠? 하나 더 해야죠.
허이야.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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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세!
아, 저기 재수 씨가 보고 있다고요.
헤이야, 헤이야,
빨리 뛰어야지, 뛰어야지.
벌써 다 한 거 아니죠?
허이.
럭키세!
허이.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럭키세!
허이.
저기 또 누가 나타났어요? 1학년이 나타났어요. 럭키세!
허이야.
럭키세! 저기 또 있어요, 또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네.
아, 그럼 저요, 우리가. 다음, 다리세!
다리 셋.
다리세!
허이야.
다리세! 다리세!
허이야.
저는 돌겠습니다.
돌아요.
헤이야,
오!
오, 무섭다.
헤이야, 헤이야,
오! 용맹스럽다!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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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용맹스럽다! 우와! 우와! 우와!
어이야, 어이야, 어이야.
헤이야, 헤이야, 헤이야,
허이야.
우리가 달인셈을 가장 잘하거든요.
허이.
지금부터 30번 시작하겠습니다. 달인셈 시!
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뭐야! 자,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마지막.
이번엔 점프를 뛰면서 공중에서 다리를 벌려볼게요. 공중에서 점프 어떻게 하는지 이거 최고나 진짜 용맹한 사람만 할 수 있어요.
예. 공중에서 다리를? 김연아인가요? 김수철? 아야보게.
자, 다리가 더 벌어지는데 좀 옷이 부끄러워서요.
어이야, 어이야, 50원.
다시.
어이야,
자, 시작.
어이야.
그냥 용맹스럽게.
용맹에
용맹이요?
사냥 잘할 것 같아.
자, 툭도 내밀고.
옆에도 보여주세요. 옆으로도 보여주세요. 옆으로.
와, 강력해.
충분히 용맹스럽죠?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케냐의 전통춤 아두무인데 한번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바꿔볼게요.
근데요.
아이.
노래도 좀 재밌는 거 준비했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같이 보면서 따라했으면 좋겠습니다. 보러
가시죠! 오른쪽. 리듬, 리듬, 리듬.
앉혀. 너무 앞으로 왔어. 너무 앞으로 왔어. 카메라 안 잡혀요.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Nchi ya kupendeza, hakuna matata. Wakaribishwa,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Kenya nchi nzuri, hakuna matata. Nchi ya maajabu, hakuna matata. Wageni wote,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노래는 끝났지만 계속합니다.
자, 다 같이 점프 준비. 하나, 둘, 셋, 넷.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앞으로,
Kenya yetu hakuna matata. Jambo, jambo bwana, habari gani?
뒤로, 앞으로, 뒤로, 돌아.
Nzuri sana. Wageni wakaribishwa. Kenya yetu hakuna matata.
자, 마지막 인사.
자, 친구들 어떤가요? 케냐의 바로 아두무란 춤이었습니다. 우리 마사이족 같나요, 우리 친구들? 자, 친구들 집에서 점프 많이 하면 키 큰다고 합니다. 줄넘기 같은 거 열심히 운동하세요. 다음에 또 재밌는 춤으로 오겠습니다. 놀이가 안녕히 계세요.
밥이다!
아이고, 아이고, 진짜 지쳤어. 그만해.
하쿠나 마타타.
Hakuna matata. Nchi ya maajabu, hakuna matata. Wageni wote, hakuna.